대통령 국회법 거부에 대해서 그 현상을 진단해 보겠습니다. 1950년 6월 25일은 북한이 남한을 침공한 동족 산장의 비극이 있었던 날입니다. 그런데 2015년 6월 25일은 박근혜 대통령이 국회를 침공한 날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자신의 친정인 새누리당 원내대표를 찍어내기 위해서 국회를 침공했는데 그 중심에 권력다툼, 공천 싸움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형식적으로는 국회법을 거부한 것이지만 실질적으로는 국회를 거부한 유신의 부활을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대통령은 여야 국회의원들에게 신경질적으로 막말, 악담, 협박을 거침없이 쏟아냈습니다. 이런 경우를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고 저는 말합니다. 배신의 정치와 선거 심판을 요구했던 박근혜 대통령의 태도는 마치 용상에 앉아 대감들을 호통치는 제왕을 연상케 했습니다. 민주주의는 실종됐습니다. 민주주의는 50년 전 박정희 독재 시대로 회귀했습니다. 현대판 왕정이 부활하고 있다는 국민적 비판과 우려는 결코 기우가 아닙니다. 친일파 척결 못함으로써 친일파가 권력의 심장부를 장악해버린 세상, 유신 잔당들을 척결하지 못함으로써 유신 잔당들이 권력의 중심에서 날뛰는 세상, 조국 통일을 반대하는 반통일적 무리들이 집단적으로 기생하는 세상, 이것이 바로 오늘날 대한민국의 자화상입니다. 이병기 실장은 대통령을 똑바로 모시기 바랍니다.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국회 운영위원회가 열린다는 통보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통보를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청와대는 6월 30일 날 새누리당 운영위 간사인 조해진 원내수석께 운영위에 불참하겠다 이렇게 통보한 사실이 있습니까?
그런 사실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왜 보도가 나왔죠?
글쎄요, 그건 저희도 궁금한 겁니다. 뭐 저희가
그러면 그런 통보한 사실이 없다면 당연히 운영위에 참석을 해야 되는데 왜 참석을 했습니까?
그날 어제 아침이 그제 아침이구만요. 새누리당 지도부에서
짧게 얘기해 주세요. 짧게.
연기를 하자는 말씀들이 있었다는 거지.
이거 누가 결정한 거예요?
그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청와대가 새누리당 지도부에서 지시하면 전부 따르는 청와대입니까?
그거는 강 의원님 오해이신데 전혀 그런 지시한 적이 없습니다.
누구 지시예요?
저는 모르는 상황입니다.
자, 이게 대통령 지시 아닙니까?
전혀 아닙니다.
그러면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의 지시였습니까?
당 지도부의 판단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 지도부의 판단에 의해서 청와대가 국회 출석 안 하고 판단을 하는 겁니까? 출석하고 안 하고를
상임위 출석 여부는 여야 간사 간에 합의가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날 합의가 안 돼서 저희가 참석을 안 한 것입니다.
합의 다 됐고요. 자, 이것은 지극히 청와대가 정치적으로 판단한 것이다. 유승민 새누리당 원내대표를 찍어내기 위한 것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이거 잘한 일이라고 보십니까?
그건 의원님 말씀에 조금 비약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말을 돌려서 질의하겠어요.
전혀 저희들은 상임위 불참 여부를
그러면 오늘 출석했으니까 유승민 새누리당 원내대표 우리 운영위원장을 청와대가 인정을 하는 겁니까? 앞으로 더 이상 시비 안 걸 겁니까?
그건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성질의 것이 아니고 저희는 아까 위원장님께서도 언급이 계셨습니다만은 저희는 오늘 결산 보고를 드리러 나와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 앞으로 말이죠. 청와대는 국민과 국회를 더 이상 우러보지 마세요. 그런 허튼 수작하지 마시라 그 말입니다. 자, 대통령 말씀 자료에 대해서 질문하겠습니다. 대통령의 수석회의에서 말씀 자료는 통상 누가 작성을 합니까?
글쎄요, 대통령 말씀 자료 준비 과정까지는 제가 이 자리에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린 건 적절치 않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배신의 정치 운운했던 이 원고는 누가 작성했습니까?
글쎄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구체적인
그러면 비서실장은 대통령께서 말씀하시는 자료를 사전에 검토하지 않습니까?
경우에 따라서 저희들이 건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그래요? 자, 본의원이 알기로는 이 원고는 청와대의 실세 3인방으로 알려진 정호성 비서관이 작성했다는데 사실입니까?
사실하고 전혀 다릅니다.
사실이에요?
사실이 아닙니다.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으면 지금 이 내용을 작성한 사람 안다는 얘기 아니에요, 역설적으로.
아니, 제가 그런 그 언론의 그런 오해들이 나길래 확인한 결과는 전혀 그런 게 아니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배신자는 누구를 지칭하는 것입니까?
글쎄, 그날 말씀은 제가 조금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아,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지금 뭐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지금 비서실장이 지금 대통령을 제대로 모시지 않고 있어요.
6월,
이렇게 해서 어떻게 지금 국정을 지금 운영하십니까?
글쎄요, 그건 뭐 제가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은 있습니다. 그러나 저로서는 최선을 다하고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새누리당의 유승민 대표는 새누리당 의총에서요, 84명의 의원들로부터 지지를 받은 이 당 대표입니다. 비록 우리 당과는 다르지만은 청와대가 새누리당 원내대표를 이렇게 무시하고 찍어내려고 한다면 이것은 국회에 대한 도전이에요.
그런
역사의식을 가지고 현상을 정확히 바라보고 국민의 대표기관인 우리 국회를 더 이상 무시하지 말라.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청와대가 제가 알기로 국회를 무시한 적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대통령의 중대 발언에 대해서 비서실장이 원고도 점검하지 않는다. 뭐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지금 저 항간에는요, 비서실장이 청와대 3인방으로부터 왕따를 당하고 있다. 대통령으로부터 독대도 못하고 있다. 이런 항간에 소문이 있는데 사실입니까?
그걸 저 이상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사실 전혀 없습니다. 언제든지 독대할 수 있고 무슨 보고든지 드릴 수 있고 아직까지도 그 3인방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는 저로서도 그 자괴감을 느낍니다만 그런 사실 없습니다.